경찰조사 변호사, 절도단속 혐의 조사 시 전략은 무엇인가요? 절도단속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을 경우 변호사의 조언과 동석은 매우 중요하며 단독 출석 시 조사 과정에서의 진술 하나가 기소 여부, 형량, 피해자 합의 가능성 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사전 전략 수립이 필수적입니다. 현실적인 대응 전략으로는 경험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여 사건 경위, 증거자료, 예상 질문, 조사 절차, 진술 범위, 조사 동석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하고 조사 전 답변 방침과 함정 질문 대응 전략을 명확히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사 중에는 추측, 변명, 불필요한 설명을 피하고 사실관계에 충실하며 필요시 진술서나 서면 답변을 변호사 검토하에 작성하여 기록을 관리해야 합니다. 초기 단계에서 변호사 조력을 받으면 경찰의 과도한 기소 가능성을 예방하고 기소유예, 벌금형, 무혐의 등 향후 전략적 방어 방안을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으며 조사 전후 단계에서의 전략적 조율은 사건 결과에 결정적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절도 단속 사건은 형사적 사회적 파급력이 크므로 전문적 조력을 통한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